2013년 10월 15일 Web QT 시간입니다. 오늘은 산을 넘어가는 즐거움 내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듣는 찬양은 하나님의 어린 양, 이런 찬양입니다.
내가 가는 곳이 어딘지 몰라 헤매일 때 내가 의지하는 한 분, 내 목자 되신 여호와. 내가 목마를 때마다 날 인도하시는 분, 그 믿음 안에 설 때 두려움이란 없네. 난 하나님의 어린 양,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넘치는 기쁨들로 나를 쉬게 하리라. 죽음의 골짜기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 있으니 난 하나님의 어린 양. 네가 가는 곳이 어딘지 몰라 헤매일 때 내가 의지하는 한 분, 내 목자 되신 여호와. 난 하나님의 어린 양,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넘치는 기쁨들로 나를 쉬게 하리라. 죽음의 골짜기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 있으니 난 하나님의 어린 양. 난 하나님의 어린 양. 내가 목마를 때마다 날 인도하시네. 그 믿음 안에 설 때 두렵지 않네. 죽음의 골짜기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 하나님의 어린 양, 부족함이 없어라. 넘치는 기쁨들로 나를 쉬게 하리라. 죽음의 골짜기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의 목자 되신 주님 있으니 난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어느 곳에나 무엇을 하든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실 그 하나님 의지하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것들을 하나님과 함께 잘 극복해가고 넘어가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조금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을 겪을 때 기쁘게 여기십시오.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을 통하여 인내심이 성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어떤 어려운 순간을 겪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고난을 피하면서 살려고 애를 씁니다. 사실은 그렇게 고난을 피하기만 하다 보면 결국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아무것도 성장하지 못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가 버렸구나 하고 후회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것을 우리가 어떤 고난이나 힘듦을 늘 피할 수만 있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아무리 그것을 피하려고 애를 써도 누구나 다 슬럼프가 있고 고난이 있고 또 광야 같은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다 부딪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고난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극복해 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성장할 수도 있고 건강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 인생을 더 비참하고 힘든 시간으로 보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참으로 감사를 배우게 됩니다. 어떤 고난이 없을 때 우리는 일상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사를 제대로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막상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생길 때 우리 일상의 날마다의 삶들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어지지요. 또 우리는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근육이, 영적인 근육이 강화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우리가 비록 힘들지만 무거운 것을 드는 것처럼 우리가 어떤 힘들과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의 성품이 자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고난을 부딪힌다고 해서 아니면 고난을 피한다고 해서 건강해지거나 또 우리가 망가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제대로 잘 대처해야지만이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성장을 이뤄갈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제임스 알렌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외적인 상황들은 생각이라는 내적의 세계의 형태를 만든다. 그리고 좋은 환경이든 안 좋은 환경이든 인생의 모든 상황은 결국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요인이다. 사람은 스스로 지은 농사를 추수하는 자로서 고난과 행복 이 둘 다를 통해 배운다. 그러니까 어떤 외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환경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떤 환경이든지 간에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것을 내가 유익하게 잘 사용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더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나에게 주어진 어려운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 고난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면 시련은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실패도 있고, 비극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사고도 있고, 후퇴도 있고, 위기도 있고, 고생도 있고, 또 어떤 관계에 있어서도 부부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가족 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예상치 못한 천재지변이 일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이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는 방편으로 이 문제들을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나를 괴롭게 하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그냥 무시하거나 아니면 괴로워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을 어떻게 우리의 성장으로 이어갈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만약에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나에게 연단이 필요한 그 부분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고 기도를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 부분이 좀 더 잘 준비되어지고 또 하나님을 그 부분을 통해서 잘 섬기도록 나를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또 그것을 내가 극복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나를 더 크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한 훈련을 내가 나를 시키고 있구나. 만약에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극복해 가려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통해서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또 내가 배우게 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고난을 통해서 성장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는 시간이 또 하나님 손에 쓰임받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시련 속에 보화가 있다는 것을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련의 시간들, 우리 모두는 똑같은 시간을 보내는데 사실은 지나고 나면 고난의 시간이 우리에게 훨씬 더 우리를 단련시키고 성숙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의 시간은 우리에게 인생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하고 보화와 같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나를 잘 훈련시키고 잘 연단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알렉산더 그레임 벨이라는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 하나가 닫히면 다른 문이 열린다. 그러나 우리는 닫힌 문만 보면서 후회하느라 바로 앞에 열려있는 다른 문을 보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통해서 문을 닫는 것 같은데 사실은 또 다른 문을 열기 위한 우리를 훈련시키는 또 다른 문을 보게 하시기 위한 순간이다, 시련이다, 어려움이다. 그런 능력을 키워가는 시간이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의 여러 가지 시련과 어려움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문을 열어주시기 위한 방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믿음으로 극복해가는, 고난과 어려움을 믿음으로 극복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이 있습니다. 피하고 싶은 형편들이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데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나를 성숙시키시고 또 나를 더 훌륭한 또 하나님 쓰시기 합당한 존재로 만드시기 위한 또 다른 눈을 여셔서 또 다른 문을 보게 하시기 위한 방편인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믿음으로 잘 받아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또 다른 세계를 발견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봅시다. 고난 가운데 있는 후배가 있다면 무엇이라고 말해주고 싶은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러분 스스로도 그 고난의 의미를 다시 한번 reminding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은 우리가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교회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심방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만나며 서로의 마음들이 잘 나눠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아프고 또 힘든 사람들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